안녕하세요. 똥문파워입니다. 자, 오늘은 페인트볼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 지금 이미 하고 있네요. 지금 일 분 사십구 초 남았네. 이거 팀전인데 나, 나 무슨 팀? 아, 나 빨간 팀인데 저. 아, 나 빨간 팀. 아. 아, 나 빨간 팀인데 파란 팀 분이 제일 잘하고 있어요, 지금. 저기 위에 보이는데 저기 숫자가 파란색으로 돼 있는 분은 파란 팀이고, 어, 빨간색으로 돼 있는 팀은 빨간 팀이에요. 근데 저기서, 음, 어, 일, 샵 하고 그 다음 일이라고 적혀있는 분이, 어, 일인데, 거기서, 어, 거기에 파란색 색깔이 있으면 파란색 팀이 이기는 거고, 초록, 빨간색 숫자가, 빨간색 색깔의 숫자가 있으면은, 어, 그 뭐였더라. 어, 빨간 팀이 이기는 겁니다. 아, 이제 십이 레벨 됐다, 이제. 근데 파란 팀 분이 지금 잘하고 계셔가지고, 아, 진짜 카카시 같이 생겨가지고. 안 돼, 안 돼, 망했어. 내가 너무 늦게 들어왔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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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호. 저격. 겁나 뿌려버려. 여기 위에서 싸우자. 음, 또, 어. 저긴다, 저기 있다. 저격. 겁나 쏴버리기. 겁나 쏴버리. 으. 나도 가자, 이제. 나도 가야지. 나도 가서 싸워야 돼. 아, 근데 이미 진 것 같다. 안 돼. 안 돼. 아, 저, 아빠. 안 돼. 이번 팀은, 이번 판은, 어, 대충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이거를 설명드린 겁니다. 네네네. 아, 됐다. 출동 가자. 이번에는 페인트 괴물로 뭐였더라? 브리 어쩌고 브릿지입니다. 아, 저분 뭐야, 저분 뭐야, 저분 뭐야. 바로 일 위 한번 잡아주시고, 이거 팀전이라서 제가 좀 잘해줘야 되는 것도 있고 다른 분들이 잘해줘야 되는 것도 있어요. 제가 또 팀전을 좀 개인전보단 못해요. 어, 지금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한 분이 삼, 어, 우리 팀, 우리 팀들이 잘하고 있어. 우리 팀들이. 우리 팀들이 잘하고 계신다. 우리 팀분들은 믿는다. 미, 아, 망했다. 사, 사 킬 뭐야, 저분. 사 킬 뭐야, 저거. 오 킬이다! 오케이! 오케이라서 오 킬?
오 킬이라는 그 숫자. 아, 숫자가 아니죠. 오, 지금 겁나 죽고 나, 아, 진짜 오 킬이다, 저분. 지금 안 좋은데 약간. 어, 육 킬, 육 킬, 육 킬 하고 오 킬. 우리 팀분. 어! 잘하고 계신다. 잘하고 계신다. 도, 제가 도와드릴게요. 오케이! 삼 킬. 나 삼 킬. 으악! 너 입국컷 당해? 아, 진짜 입국컷 당하려고 내가 당해버렸어. 구칠! 구칠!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믿고 있었다구! 믿고 있었다구! 가자! 구팔 구팔! 나이스! 나이스! 어, 근데 적팀도 뭐 못하시지 않아요, 다들. 우, 나만 삼 킬이야. 으아. 으, 저분들 저 옆에서 막 공격하고 계신다. 옆공격, 옆공. 침투, 침투. 어, 저분들. 저분들 뭐야? 저분들 뭐야? 뒤통수 조심해야지. 뒤통수 조심하셔. 뒤통수, 뒤통수 조심. 아, 내가 뒤통수를 맞아버렸다, 너. 아니, 이건 너무한 게 아니네. 내가 뒤통수 하려다 했다가 내가 복수당했다. 이런. 어, 어, 어. 어, 뭐야, 이분! 이분 뭐야? 이분 뭐야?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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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같은 팀이야? 왜 저래? 왜 저러시고 계신 거지? 어, 우리 팀 십육 킬! 이분이다! 이분! 든든하다, 든든해. 어, 이분 터렛 두 개다. 터렛 뒤에 숨어서 싸워야지. 터렛 뒤에 숨어서. 다 나와, 다 들어와. 어, 나 때린다, 저분. 응, 바이. 나도 사 킬이라고. 바이. 가자, 그냥 돌진해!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입구컷 당해라. 아. 아니, 뒤통수를 조심했어야 되는데. 곧 있으면 사만 원이야. 곧 있으면 데저트, 이중 데저트 이글 살 수 있어. 갑시다. 이십일 킬님. 제일 잘하시는 분. 우리 팀에서 제일 잘하시는 분. 갑시다. 제일 잘하시는 분. 제가 도와드릴게요. 지원 사격, 지원 사격. 어, 저분이 잡으셨네, 그냥. 지원 사격, 지원 사격, 지원 사격. 어, 뭐야, 이분. 이 녀석 뭐야. 아, 진짜 엠보레드 저분. 어, 지원 사격 하려고 했는데 이미 저분이 너무 잘하시는 거. 저분 이미 이십오 킬. 이런 겁나 잘하는 분. 이런. 안 돼. 하지만 나는 팀들을 믿고 있다. 난 팀들을 믿고 있었다. 팀분들이 잘 해주시겠죠. 어떻게든 바이. 어떻게든 나이스. 어떻게든 권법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지금. 어떻게든 권법.
팀원들이, 팀원들이, 어떻게든! 그렇지, 여기 터렛, 터렛! 아, 터렛 하려고 그랬는데. 아, 저분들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막 싸고 다니는 그 클래스. 이제 레이더도 썼어. 와, 아, 어떻게든 안 해서 졌다, 지금 나. 어, 나 이제 데저트 이글, 이중 데저트 살 수 있겠다. 아! 이제 이중 데저트 갑니다. 응? 저격총 사자, 그냥 이거. 돈 모아가지고. 데저트 이글보다 저격총이 제가 좀 잘하거든요. 제가 저격총을 좋아해요. 저격총을 갖고 싶다는 마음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바로 죽어버린 클래스고. 오늘 이거 어디서 쓸라나? 오, 우후. 가자. 우리 팀분 갑자기 잘하시는 거긴 한데 아직까지는 지금 어 저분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하시냐? 저 적분? 적팀? <gasps> 어 일 킬 차이야! 일 킬 차이야! 일 킬 차이야! 나라도 잘, 아, 엠버, 엠보드, 엠보드님한테 내가 죽어버렸어. 엠보드 저분 진짜 저 꼭대기에서 겁나 하시고 계시네. 집중하라 그랬지. 집중하라. 집중하라 그랬지. 봤어? 이것이 바로 나의 실력. 집중하라 그랬지. 집중하라 그랬지. 집중하라 그랬. 집중 못했다. 드론 날려. 드, 드론 띄워버려 그냥. 드론아 가자. 내 나의 드론. 드론아 나의 드론. 드론을 믿는다. 드론아 난 너를 믿어. 드론아 난 너를 믿는다. 드론아 가자. 어, 죽여 와이피제이티. 어, double kill. Double kill. 나도 십사 킬 됐다. 나도 십사 킬이야. 무시하지. 무시해도 되겠다. 육십구 킬님. 육십구 킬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우리가 점령했어, 거의. 나오면 죽여버릴 거야. 여기 우리 팀 다 있어. 이쪽에 올라와서 있어야지. 여기 누구 있지 않을까? 어딘가에? 여기서 숨어서 때리자.
여기서 죽이자, 여기서. 같은 팀인 척 하는 거지. 어? 아, 저거, 저 드론이나 죽였네. 드론이 저분은 난, 나 적인 줄 몰랐는데, 저 드론. 아, 드론 때문에 나의 작전이 망쳐졌다. 저, 어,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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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냠 리더보드 순위는 구 위, 하위권. 이번 판은 캐슬입니다. 캐슬. 개인전이고요. 시작하자마자 바로 죽었네. 저분 뭐, 저분 뭐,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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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아니, 난가 아니야, 그 어, 뭐야. 나 뭐 했는데? 나 뭐 했길래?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누군가가 나를 살려줬어. 은혜는 갚아야 됐는데. 은혜를 못 갚았는데. 내가 죽여드려야 됐었는데. 나 근데 왜 기관단총 들고 있냐? 이게 훨씬 좋은 건데. 페인트 괴물. 바이. 페인트 괴물. 아, 뭐야, 인티즈 매브스. 침착하게. 이 킬 했어. 이 킬이나 했잖아. 어, 브릭스다. 아, 뭐야. 이 천이백사 와이. 이 녀석! 아, 뭐야. 점프 점프 하니까 맞추기 진짜 오지게 어렵네. 나도 그럼 점프 점프 해야지. 못 맞추겠지? 못 맞추겠지? 입구 겁나 쏘고요. 다 죽어, 다 죽어. 나오면 다 죽어. 오! 어딨어, 어딨어. 오! 오! 누가 있어, 누군가 있는데. 아, 저거. 인피니티 매 건틀렛. 저분 겁나 잘하시네. 천천히 게임하자. 천천히 게임하자. 재미있게 게임하자. 이미 재밌지만. 핵 나도 한번 써보고 싶은데. 어? 터트려, 터트려. 터, 터렛 파괴하긴 했는데 죽었잖아. 너무한 거 바이. 너무 하네 진짜. 돈이 없어요. 바이. 녹여주시고. 다른 빨리 해. 없다! 빨리 릴릴릴릴리. 으, 부럽다. 터렛. 바로 설치. 그냥 죽어버리기. 어, 터렛이 두 명 죽었다. 내 터렛이.
어, 나 또 터렛을 파괴했고 터렛 무기로 처치했다. 어, 또 터, 드론 무기로 처치했다. 오, 망했다. 마지막에 겁나 잘하다가 끝났네. 흠. 안 돼. 자, 오늘은 이 페인트, 페인, 빅 페인트 볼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안녕히 계세요.